미국의 유명 유튜버 MrBeast는 최근 자신에게 음악적 재능은 없다고 밝혔지만 항상 함께 작업할 곡이 있다는 꿈을 꿨고 그 곡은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했다. 유튜버는 결국 프로듀서 베니 블랑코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Bad Decisions 작업을 요청했습니다. 그는 그가 무언가를 누르게 하고 결과 메모는 이 Bad Decisions의 곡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되었습니다. 베니 블랑코는 MrBeast가 드럼 키트에 사용되는 rack이 있는 심벌인 하이햇에서 페달을 한번 밟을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. MrBeast는 이를 동영상으로 녹화하여 팬들에게 방탄소년단과 스누프 도그의 노래가 음원 차트 1위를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유튜버 팬들은 이제야 이 곡의 작가와 똑같다고 쓰기 시작했는데 그녀가 어떤 상을 받는다면 방탄소년단, 스눕독, 베니 블랑코뿐만 아니라 그에게도 주어야 한다. 여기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중요하고 놀라운 정보를 전했습니다. 최신 상태를 유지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십시오.